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전사입니다. 또 이렇게 가족분들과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는 뭐냐? 여러분들께 특가 차량 가지고 나왔는데요. 오늘 주인공은 바로 닛산의 무라노 차량이 되겠습니다. 짜잔. 자, 닛산 무라노 하이브리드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국에 일단 많이 없어요. 2017년 등록한 14만 킬로 2.5 하이브리드 차량이 되겠습니다. 색상은 이게 보시는 것처럼 다크 그레이 컬러 색상 차량이고요. 자동차 용도 변경 없고요. 소유자 변경은 총 3회 있고요. 자동차 번호 변경은 없습니다. 전손 도난 침수 이력 없고요. 내차 피해는 총 2회에서 325만 974원이 있고요. 네, 성능비하고 이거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또 연휴인데 비싸게 할 수 없잖아요. 제가 시세 마가도록 할게요. 제가 14만 8천, 거의 15만 가까이 튀긴 했는데 14만 8천. 지금 현재 차가 전국에 몇 대 없어요. 몇 대 없는데 거의 대부분의 시세가 1470, 뭐 1550, 1670, 뭐 이렇게 블라 블라 됩니다. 그러니까 키로수 10만 킬로대가 미만이면은 한 1600에서 1800, 900 정도 되고, 10만 킬로 넘어가면은 보통 1400, 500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렇다면 저희가 여기쯤에서 가격은 얼마 해야 되냐? 저희는 1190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죠? 충분히 메리트 있는 가격, 충분히 메리트 있는 1000 초반에 살 수 있는 5m가 넘는 전장길이를 자랑하는 승차감 좋고 잔고장 없는 오늘의 닛산 무라노 하이브리드입니다. 자, 같이 볼까요? 날렵한 이미지로 좀 되어 있고요. 색상은 저희가 종종 했던 차량이에요. 근데 제가 이거 하나 신기한 게 하나 뭐였냐면 이거였어요. 이게 뭐냐면 안에가 이게 <laughs> 돼 있더라고요. 이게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이 타셨던 느낌이 납니다. 이런 거 사실 젊은 분들은 절대 안 합니다. 이런 게 좀 있고. 자, 그리고 지금 타이어는 18인치 피렐리 타이어 껴져 있고요. 타이어는 많이는 아니고 한 30, 40% 정도 남아 있는 것 같고요. 뒤에는 이게 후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무라노 플래티넘 4륜 구동 되어 있고요. 이런 건 어떻게 구했지? 이런 건 거의 없는데, 그렇죠? 아, 그리고 이런 데가 조금 살짝 사용감은 좀 있네요. 이런 데 좀 사용감이 좀 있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닛산에 처음 나왔을 때 패킹하고 이렇게 안쪽에 수납할 수 있는 수납관, 뭐 요거 우산이고, 이게 뭘까? 아, 이거 그냥 뭐 장비네. 이거는 왜 있을까요? 뭐 이렇게 약간 응급할 때 쓰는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도어 이렇게 해가지고 불빛 나오게 해가지고 이거 보여드리려고 짜잔. 네. 야간에 뭐 짐 넣고 할 때 잘 안 보여, 깜깜한데 지하주차장 가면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좀 해놨다. 전차주분. 뭐 전차주분이 이렇게 매트 이런 거 떼놓고 대시보드 <laughs> 커버도 해놓고 뭐 이런데 무라노 여기 뒤에 이제 범퍼 부딪히지 말라고 뭐 이런 것도 좀 해놓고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도 원래 이거 아닌데 이거 크롬 이거 몰딩 해놓은 거거든요. 원래 이거 아니죠.
아닌가? 이거는 맞고 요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테일 램프 이거 아닌데?
이거 다 아닌 것 같은데요?
그렇죠? 아니죠. 이거 아니에요.
네, 열어봤어요.
이거 껍데기인데 이거 다 해놓은 거예요. 이거 맞춰가지고 이렇게 보호 이렇게 하려고. 이 키트가 나오는지 제가 몰랐네. 저는. 그럼 이게 없는데. 좀 차주분의 어떤 세세한 터치가 좀 들어갔습니다. 뭐 시트도 굉장히 소렌토, 산타페가 다 요 정도 공간이 되거든요. 이게 너무 좁거나 이게 너무 길거나 그러면은 사실 좀 앉았을 때 불편한 감이 좀 있긴 하거든요. 딱 이상적인 사이즈, 닛산, 그 다음에 도요타, 뭐 어쨌든 동양에서 만든 차량이잖아요. 일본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크기라던가 사이즈가 딱 좀 체격이나 우리랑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 그리고 이 시트 자체가 굉장히 주는 편안함과 컴포트함은 오랜 시간 운전을 해도 실제로 타보신 분들 대부분이 너무 편안하다. 그러니까 시트의 구성도 중요하기 때문에 시트 구성 하나만큼은 진짜로 완벽합니다. 그러니까 닛산이 참 레이싱하고 이런 걸 좀 좋아해서 그런지 몰라도 좀 이런 데 공을 좀 많이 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재 같은 것도 지금 이게 1,190만 원 하고는 너무 좋지 않아요?
아, 최고죠.
그리고 닛산, 예, 무라노 같은 경우에 저희가 기본적으로 판매할 때 가격대가 거의 1,400, 500이야.
맞아요.
최근에 흰색도 1,470이야. 어쨌든 키로수가 물론 그거는 10 몇만이었고 이거는 14만 얼마니까 어쨌든 3, 4만이 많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괜찮죠. 괜찮다고 봅니다. 자, 실내 한번 들어가서 같이 한번 인테리어를 조금 더 보시죠. 구독, 좋아요, 까먹네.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버튼 시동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보면은 일단 옵션 뭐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죠. 예. 그리고 요거 아까 말씀드린 게 이거 저는 이게 대시보드가 있는지도 몰랐네. 이게 전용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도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따로 이렇게 해놨어요. 이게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이제 구멍 이렇게 해놔갖고 딱 여기다 해서 보입니다. 여기 살짝 좀 밀면 보일 것 같은데 여기 나오죠. 예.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또 해놓으셨고, 여기 보이면은 이제 긴급제동 들어가 있고, 이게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고, 자, 열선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여기 키는 이제 원격 시동하고 할 수 있는 두 개의 키, 원격 시동, 파워 트렁크 둘 다 할 수 있는 두 개의 메인 키, 스페어 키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이렇게 아틀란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그리고 around view가 들어가죠. 무라노는 항상 around view. 그리고 여기 키로수는 14만 8천 킬로 주행했고요. 뭐 에너지 흐름도라든가 측후면 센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측후면 센서 다 들어가 있고, 오토 윈도우, 메모리 시트, 사이드 전동 접시 미러 들어가 있어요. 스피커는 보스 스피커 들어가 있고요. 선루프도 아까 보였던 것처럼 파노라마 선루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사실 무라노 같은 경우에는 좀 그동안에도 저희가 많이 판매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참 이만한 가성비 있는 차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날씨가 추운데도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자, 수납 공간 한번 볼게요. 수납 공간 여기도 잘 되어 있고, 이쪽에도 이렇게 AUX하고 USB 할 수 있는 공간 여기 이쪽에 또 있고, 여기는 사실 뭐 거의 동전 이런 거 빼고는 할 거 거의 없을 거예요. 이런 게 돼 있고, 이쪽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널찍한 공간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이제 사이드 측면 이제 센서하고 계기판 밝기하고 트렁크하고 이렇게 돼 있죠. 이거 한번 보여드리고, 자, 마지막으로 엔진 한번 보고 마무리할게요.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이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닛산 무라노하이브리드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들은 대표전화 주시면 언제 상담 도와드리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그리고 뭐 안 오시더라도 저희가 충분히 집으로 다 같이 잘 점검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휴 잘 보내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는 무라노입니다. 그래서 네, 하이브리드고요. 뭔가 이름과 더 어울리지 않은 그런 녀석이에요. 처음에 무라노 하면은 뭔가 너무 생소하고 이름이 좀 그렇잖아요. 예, 우리 뭐 소나타, 그랜저, 뭐 모닝 이런 거는 좀 잘 알아도, 아, 무라노, 아, 정말 처음에 저도 봐도 이런 자동차가 있네 라는 생각을 저도 했었어요. 근데 제가 이 차를 알고 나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아, 되게 차 좋다. 사실 닛산에 입문을 했다라고 해도 될 정도로 닛산 차를 되게 좋아했던 계기가 이 녀석입니다. 무라노. 상당히 또 우리 여러분들이 많이 호응해 주시고 많이 좋아해 주셨죠. 이제 1세대 무라노는 뭐 진짜 솔직히 말하면 없어서 못 팔 정도로 들어오면은 다 나갔어요. 다 좋아하시고 그랬습니다. 아마 가격이 좀 싸고 뭐 그거에 못지않게 성능이 좀 좋아서 그랬던 거겠죠. 그죠? 자, 디자인은요, 개인적으로 호불호가 좀 있죠. 호불호가 좀 있는데 좀 시원시원한 샤프한 디자인이에요. 색상은 이제 화이트 컬러고, 이 화이트 컬러에 가장 인기가 많았던 게 뭐냐, 바로 실내에 베이지 컬러 시트 들어갔던 건데, 이 차 그럼 베이지냐? 아닙니다. 이건 블랙입니다. <laughs> 이건 블랙이에요. 반전이죠. <laughs> 블랙입니다. 저 메모리 시트 이런 기능도 있었고, 뭐 전동 시트도 있었고, 예.
그리고 또 이게 하이브리드라, 하이브리드 비싸잖아요. 막 이렇게 보통 지금은 인식을 많이 하잖아요. 전기차 하이브리드 이런 거 비싸니까. 근데 가격이 뭐야? 그 전장 길이가 5m 뭐야? 그러니까 이런 어떻게 보면 대형 SUV면서 가격이 너무 괜찮으니까 나도 한번 타볼까? 이렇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자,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플래티넘 또 거의 다 사륜입니다. 또 이제 겨울철에 눈 오거나 비 오거나 또 날씨가 안 좋거나 뭐 기타 등등등 하면은 사륜 구동이 많이 필요하죠. 예, 이제 약간 진주 펄로 좀 들어가 있고, 참 이름만 빼면은 참 괜찮은데, 그죠? 이름이 너무 어려워. 그러니까 뭐 타고 다니세요? 무라노요. 그러면은 아니요, 그 뭐예요? 닛산이요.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그 뭐냐니까 <laughs> 이렇게 해서 많이 물어보시고. <laughs> 짐도 공간도 되게 넓고, 여기 쫙 이렇게 넘기면 폴딩도 되고, 쫙 이렇게 딱 이렇게 넘겨. 진짜 넓죠? 예. 근데 이제 반대로 올리는 기능은 없어요. <laughs> 올리는 기능은 없어가지고 올려줘야 됩니다. 올리는, 되네.
있습니다.
<laughs> 그러네.
여기 있습니다. 올리는
죄송합니다. 제가 웃기려고 그런 거 아시죠? 네. 아닙니다. 몰라서 했어요, 진짜로. <laughs> 네, 좋네요. 그렇습니다. 예, 닛산 무라노를 함께 보고 계십니다. 뒤에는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약간 볼보 느낌 좀 나지 않아요? 볼보가 SC 그죠?
볼보가 긴 느낌이라.
약간 뒤에는 약간 볼보 느낌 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안쪽에 앉아보면은 한번 털어볼게요. 안쪽 앉으면 이렇게 넓습니다. 오우, 넓다. 그리고 쿠션감도 되게 좋고 전체적으로 참 차가 좀 뭐랄까 아늑하다? 이런 느낌을 좀 받아요. 이게 너무 그러니까 뭐 요즘 나오는 팰리세이드나 이런 거 보면은 실내 공간이 되게 많잖아요. 많아서 뭐 이렇게 이렇게 많은데, 사실 그 좀 공간이 넓으면 살짝 추울 수 있는데 요거는 딱 좀 아늑한 느낌이 맞는 것 같아요. 예. 맞나? 그 표현이? <laughs> 아늑하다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타이어도 거의 새 건데요?
새 건데요?
그죠?
사계절용.
아, 그러네. 사계절용. 딱 지금 이맘때 하시면 너무 좋겠다.
올 시즌이라고.
올 시즌 타이어 앞에는 금호 타이어 이렇게 껴져 있고요. 실내 한번 타보시죠. 부르르. 이렇게 국산차가 너무 비싸잖아요. 하이브리드가 너무 비싸니까 사람들이 아, 좀 저렴한 수입차 없을까라고 해서 한 거예요. 저희가 막 여러분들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 있고요. 뭐 얘기해 보시면은 저희가 막 수입차만 많이 한다 이런 오해를 올해 되게 많이 받는데 맞죠? 오해가 아니라 <laughs> 진짜입니다. 근데 하고 싶은 거보다 이런 거예요. 너무 국산차 가격이 비싸니까 그거에 좀 맞는, 유튜브를 보는 이유가 그거잖아요. 아, 동급 대비했을 때 좀 저렴한데 나름 만족도도 좀 높고 막 이런 거 찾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저희가 그런 거를 어떻게 뭐 소비자의 니즈를 맞춰가야지 뭐 저희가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게 막 측후면 센서, 막 열선, 버튼 시동, 막 원격 시동도 되면서, 예, 그다음 around view, 어뷰까지 있으면서 파선에 막 블랙박스에, 그리고 하이브리드니까 조용하고 <coughs> 그 다음에 뭐 긴급제동부터 시작해서 크루즈 기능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계기판이나 이런 것도 되게 산뜻하고 이쁘고, 앞에 대시보드 넓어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대시보드 자체가 쭉 앞에 빠져 있거든요. 그리고 뭐 이런데 수납 공간도 너무 잘 돼 있고 컵홀더 잘 돼 있고, 예. 그래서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예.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딱 10만 킬로, 키로수도 10만 킬로고 좋죠. 딱 10만 킬로. 많이 타지도 않았어. 딱 10만. 여기 또 마일하고 킬로미터 잘 되어 있고, 예. 핸들도 딱 그 위치 포지션도 되게 좋고요. 탔을 때 그러니까 소재감이나 이런 것도 전혀 뭐 이제 우리가 싼 느낌에 거의 없어요. 이런 데도 다 가죽으로 다 돼 있고, 전체적으로 이런 데도 팔걸이나 이런 부분도 두툼하고, 이거 하이패스 같죠? 예. 전체적으로 굉장히 좀 소재가 좋습니다. 스피커도 굉장히 짱짱한 웅장한 보스 스피커 사운드가 채택이 들어가 있고, 그러다 보니 이 차량에 대한 어떤 여러분들의 평가,
중고차 구매는 안녕마이카에서 하시면 됩니다. 딴 데 가면 안 돼요.
엔진은 생각보다 되게 스몰해요. 되게 작고 배기량은 2488, 2488입니다. 그러니까 2.5 엔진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제 닛산에 들어가 있는 일반 휘발유 엔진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알티마 이게 제일 많이 듣고, 뭐 그 외에 사실 좀 유명한 차가 이제 큐브가 있는데, 큐브는 이거보다 좀 더 작은 엔진이 들어가고요. 우리나라로 치면은 SM7, 예, All New SM7, 예, 아시죠? 예, 고 엔진이 들어갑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러분들 한번 닛산의 무라노 한번 봤는데요. 저는 뭐 좀 만족하고 또 이렇게 타면서도 좀 듬직하고 또 전체적으로 참 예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량은 예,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할부 가능하고요. 저는 또 여러분의 반응에 봐서 좀 이렇게 티셔츠 원하시는 분들 있다 저요! 그러면은 저희가 한번 얼마만큼 댓글 달린지를 보고 예, 저희 무료로 좀 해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